출혈이 발생을 하고 있는
오.
아, 이걸
상황이고,
이야, 엄청난 점프. 와?
글쎄요.
와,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글쎄요.
야, 넘어가요.
살아간 게 정말 천만다행이죠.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우회를 해서 이쪽에서 만나게 된 거라서 바로 그냥 네.
서로 좀 손해. 와, 이번에는 EMI가 득점. 경기 안 풀리고 치킨과는 멀어지고 그러다 보니 할 수 있는 건 예이!
네.
파프리!
한 발 맞춰!
로비가
나와! 나와!
나인!
아하!
네, 보냅니다.
네.
그렇게 분위기를 살려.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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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이거는 제대로인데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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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아, 최악의 상황에.
약간 이렇게 좀 물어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기장이 지금 바뀌는 상황. 오, 야, 이거 북쪽으로 가는데요?
오!
야, 이거
와.
야, 이거 튀었어요.
희귀한 서클이 나오긴 했지만 예, GPS 기블리가 아까 전에 <laughs> 떨어져 있었던 <laughs> 팀원들이 다시 만나게 되면서 저 하얀색 고리같이 보이는 저 위치가 오르막길이거든요. 그쪽을 한번
물이 많이 포함되는 그런 극단적인 자기장.
예. 아, 이거 T1의 낚시 그물
오! 오!
T1 이거 근데
그물 그물 그물.
와!
여기서 아하!
와! 아카바이브 선수가 지금 여기 쓰러졌고요.
네.
자, 이거 주유소랑 같이 더블로 보는 자리긴 한데 수류탄 먼저 뿌리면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네. 자, 여기 먼저 지금 잡아낼 수 있나요?
자, 먼저 뿌렸어요.
T1 댕체.
자, T1.
두 팀 간의 싸움.
빠르게 남은 팀원들도 올라와서 밀어내는.
네, 섬광탄 뿌리면서 제압을 해야 되거든요.
네. 두 명 지금 기절 중인 상황에서 헐크까지도 날개 펼치거든요.
헐크 라이딩 샷!
야, 로키오 잡았어요.
자, 언더 기절을.
네.
근데 로키도 마지막 그 위치 알고 있거든요, 정확하게.
자, 빈 선수와 댕체 지금 둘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맞으면서 램바고 때리고 있고, 와, T1!
네. 와! 잡아냈습니다만 둘이 남았어요.
좀 단차가 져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지형이에요, 이렇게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거 다나와 나쁘지 않은데요.
다나와 들어갑니다. 와! 야, 캐리
렉스!
와.
밀어버렸어요. 예, 차량으로 총알을 아끼면서 네.
네, 과감한 거 보세요.
공격적으로 저돌적으로 파고들면서요. 딩고 선수들
아, 또 고각.
굉장히 좀 아픈 상황이거든요. 오늘 렉스의 수류탄은 날카로웠고,
자, 서울이 뿌려주고, 자, 수류탄 조심.
예, 와, 깔끔하게 정리했는데. 아유, 서울이 네, 지수배 해설님 조심 조심하자마자 여기서 바로 기절.
수류탄, 예, 수류탄이, 예, 각도가 날아가는 게, 아, 예, 조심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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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위험한 각도라서, 예.
아, 네, 기적의 즉각. 아, 자 이제 오, 네, 지금 다시 한번 물이 걸리면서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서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네.
EM택이 좀 질렀고 해안가 쪽에서의 제프로카.
아, EM택.
키 선수가 약간은 좀 무리한 포지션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해변가 쪽으로 완전히 돌아주면서 시간 끌어줄 때, 와, 이거 시간 안 주겠다는 거예요.
예.
다나와.
와, 들어가죠. 들어가서 한 방 맞았어요.
근데 와, 살루트.
다나와! 안 빼는 거 보세요.
야!
와!
와!
살루트!
살루트!
아니,
끝까지!
살루트! 야, 살루트!
와!
진짜 대회에서 잘하려면 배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배포 있어야죠.
예, 진짜 이 대회는 긴장이 또 많이 된단 말이에요.
예.
약간 그 배포가 작으면요, 평소의 실력이 대회에선 안 나와요.
네.
예.
또 다른 강심장을 가지고 있는 팀이 한 팀이 있죠. 아우라 e스포츠죠.
그들이야말로 진짜 배포의 사나이죠.
네, 여기 정말 배포.
예.
예.
너무 배포만으로 밀고 가세요.
<laughs>
예, 너무 강심장이라서 심장이 터져버려요.
여기는 예, 여기는 그냥 가자.
아,
아, 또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그냥 갑니다, 여기는요.
너무 열정적인 팀이에요.
예, 왜냐면 이게 누가 있을까 하고 막 이렇게 긴장하고 가야 되는데 긴장이 없어요.
예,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싸움 나면 오!
아, 이것도 터지겠는데요? 오!
예.
아, 물론 남의 심장도 터트릴 수 있는
네.
그렇죠.
팀이에요.
그 전멸하기 전까지는 싸움 안 끝나요, 이 팀들은.
맞습니다.
네.
예.
너무 싸우다 보니까 긴장감이 아예 없어지는.
맞습니다. 결국엔 중도 해약.
와우! 와! 밟았죠?
네, 다시 터지고 있죠. 와, 사라졌습니다.
아, 진짜 화려하게 가네요.
네.
흰색 오프로드 그리고 단차가 있기 때문에 차량을 잘 세우게 된다면 충분히 숨을 수 있는 위치는 되거든요.
네. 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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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우, 잘했어,
아!
와!
잘했어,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laughs>
영화 한 장면 같은
네. 건너가지 못하고.
심각한 피해를 안겨주고 있어서 진출하는 타이밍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네. GX가 지금 무너진 상황이고요. WCG.
예, GPS 기블리 지금 잡았어요. 타이밍 잡았어요.
네. 하나하나 정리해주면서 주변에 있던 적들 세력을 약화시키고 있죠.
네,
그리고 약간은 욕심을 부렸던 것 같기도 합니다.
보여줄게. USG 정리하러 좀 던져주고 있고요.
예.
호메이 선수 위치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오.
네, 집까지 아직 GPS 기블리가 방을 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고.
네.
아, 이게 호메이 선수도 치킨을 위해서 참고 있는 거지 <laughs> 이거 참지 않으면 다나와는 완전 대형 사고 날 만한 그런 그냥 적의 심장부에.
네. USG 도너츠, 도너츠.
예. 어?
야, 도너츠. 네, 덱차 선수에게 쓸리면서 정리가 됐습니다. 서쪽에 없는 것까지 그리고 해안가 쪽에 없는 것까지 기블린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중심부 쪽에 들어가는 선수들.
아, 근데
오오오오오
어.
이거는 좀
제프로카에 걸렸네요.
예. 결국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깔끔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네. 아, 이거 제대로 걸리는데요?
아니, 이건 스피어 선수가 뒤쪽에서 봐주는 그런 위치, 그러니까 차량을 타고 재주차를 하고 있는 그런 타이밍에서 올라간 거라서 이거는 쓸데없는 피해가 생긴 것 같은데요.
네.
GPS 기블리.
여기서 지금 백업 사격까지도 못 해준 상황에서 두 명이 쓰러졌습니다.
네, 지금 사실 이후에 합류하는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4명이 아니라는 게 너무 뼈아픕니다.
네. 자, 그렇다면 다른 팀들에게도 피해를 줘야죠.
그리고 지금 빈 선수가 나와서 상대가 예측하기 힘든 위치에 누워 있어서 보행고 저런 거에 좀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네.
다리, 다리, 다리!
같고.
지금 연막.
와.
입장에서도 나중에 급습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올 겁니다.
네. 자기장 바뀌었고,
아, 이렇게 되면 GPS 기블리 4명이 아닌 게 진짜 천추의 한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네. 3명으로 해야죠. 3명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보여줄게.
하이드.
매드클랜 정리하고 있어요.
조이 선수 훌륭했죠, 이건.
네. 자, 남은 선수 이제 투탭 하나.
자, 연막탄보다는 섬광탄을 넘기고 일시에 한번 머리를 들이미는 게 어떨까요?
네.
예, 이거 보여줄게도 투탭 선수까지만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 오프로드 먹게 되면 이번 매치 치킨 가능성 제가 볼 때 굉장히 높거든요.
오. 네. 우선은 조심스럽게 지금 연막이 뿌려진 상황에서요. 적극적으로 들어가 싸움을 거는 장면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뒤에 고행고 선수들이 있거든요. 조이 조이.
오른쪽, 오른쪽.
야, 너, 아, 안 보여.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근데 너무 먼 쪽만 보면
아니,
예, 아, 못 봤어요.
아!
그나마.
오! 측에서 치는 각도 때문에 과감하게 못 밀었던 건데.
네. 야야야야. 호메이?
드디어 일어났죠?
호메이?
네. 이제는
야, 와.
와,
같은 팀이 아니야.
네, 이제 싸우자.
네.
호메이 타임. 아, 말씀해 주신 대로 여기 총 쏘자마자 가네요.
아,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 판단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진행하면 피해가 발생을 했을 것 같은데,
그래.
아,
그렇죠.
자, 그래서 GPS 기블리 입장에서 아까 전에 한 명을 잃은 건 너무나도 뼈아프지만 라인만 짚고 있으면 다른 팀들이 싸워줄 거예요.
고행고가 하나 잡아내고요. 네,
자,
그렇죠.
기블리
카운팅만 잘하면 됩니다, 이젠.
3명.
자, 렉스. 오.
네, 렉스가 정리가 됐고 다나 아웃. 남은 팀 4팀.
자, 이제는 고행고 프린스가 내려갔다.
네.
확신 들자마자 보여줄게 밀고 있죠?
네.
야, 지금 투탭 선수까지도 기절.
자, 이거 살리면 안 돼요. 못 살리죠?
두 팀이 좀 싸워준다면 기블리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상황을 경기 이어나갈 수 있는 모습이고, 자, 근처적으로 붙고 있거든요. 여기 잡아내기 위해서.
자, 발견, 발견.
고행고도 약간 영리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거든요.
네.
자, 밥상머리!
자, 조이 누웠어요. 자, 싸워준다면 기블리 입장에서는 좋은 소식.
자, 보여줄게. 밥상을 얻기 위해서 왔어요.
네. 밥상을 엎어야죠.
그렇죠.
오, 화염병.
예. 상대팀의 밥상을 엎어야 됩니다.
와,
고행고 파이킬
자,
이렇게 되면 정말
조이 기절. 가나요? 가나요? 지금 연막 쪽으로 뭐 던질 거 있나요?
한 번 더 버텨주는데 성공을 했고 섬광탄을 뿌려주면서 다른 인원들이 수류탄을 투척할 수 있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가능성 자체가 열리는 거니까 예, 지금 이 팀을 때리게 되면 아, 근데!
네. 네. 아, 지금 싸우는데요. 싸우는데요.
자, 이거 때리면 사실 네,
싸우는데요.
네, 적을 도와주는
4명 전력이 유지된대요.
네. 자, 그냥 두나요? 아, 여기서 싸우나. 래시까지 가담.
자, 매드클랜 여기서 정리가 됐고요.
네.
어?
그리고 보여줄 기가 한 명도 안 죽고 살아남았어요.
그냥 정리가 되면 이제 와. 아, 이러면 보여줄게 thank you.
아, 근데
예, 길을 열려버리게 만든 거죠, 사실.
길을 열어줬죠.
네.
그리고 3명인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오.
그렇죠.
보여줄게니까 충분히 우리가 해볼 만하다.
네.
아무리 확신이 있다고 한들 결국에 이 플레이는 상대 확률을 높여주는 플레이가 된 거예요.
오. 네. 그렇죠. 그 상황을 이용하지 못하고 상대방의 그 예, 적군을 정리해줬고 이제 싸움이 펼쳐집니다.
아, 이거 몇 대 얻어맞아가지고 이거 내려올 수 있는 타이밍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깔끔하게 마무리를 한다면 뭐 당연히 최고겠지만, 다 잡아내고 속 시원한 경기가 나오는 거겠지만 그 반대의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 정말 <laughs> 천추의 한이에요, 이건.
자, 여기서요. 자기장 바뀌었고요.
맞습니다.
네.
쪼이도 지금 MK14 들고 있는 것 같죠?
차량 타고 트래피트가 자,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차량 굴립니다. 한 대! 여기서 기절하면 너무
근데 차라리
오, 잡발라 잡발 잡발
불안해!
와. <laughs>
잡발라 잡발라.
아, 보여줄게!
와.
예, 제가 굴러갔어요.
아!
저 바퀴가 터져서 브레이크가 안
네.
브레이크가
밟혀요.
이걸 보여주고 싶진 않았을 텐데요.
예, 안 좋은 걸 보여줬어요.
와, 그리고 NK사
야, GPS 기블 이유가 있었네요.
오.
자, 이런 것들. 자,
조금씩.
네.
점서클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기 위한 세팅.
들어가서 램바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철저히 검색하고 다른 인원들이 봐줄 때 그때 넘어와야 되거든요.
네, 아칸 선수가 좀 남아있고 디지98 조이 에더 예, hiding 중 hiding 중
자, 스피어 뒤쪽까지 붙었습니다. 자, 여기서 잘라줘야 돼요, 에더가.
에더가
hiding 중. 와, 에더 하나 더 하나
아!
에더.
더 디지98.
자, 기블리 보여주나요? 드디어!
자, 던지나요 던지나요? 수탄 둘 수탄 둘.
오, 수류탄 좋은데요. 수류탄 좋은데요.
에더!
네, 자 머리 위로.
아, 원바운드!
자, 하나 더 에더 한 명.
에더! 자, 디지98 혼자 남았어요.
자, 디지98 남았어요. 1대 1대 2 1대 2 1대 2.
일단은 바위.
자, 포지션 바꾸고.
네, 위치
예, 바위로.
자, 포지션 바꾸는 거 너무 좋았습니다.
바꿔주고 어디 있는지 모르게 연막 뿌려져 있어요. 네.
바위 한번.
자, 혹시 몰라요.
자, 조이 선수 지금 확인이 난 상황이고 이제 1대2 상황입니다.
자, 렘바 선수가 우측으로 돌아주는 사운드를 들었다면 디지98이 그거 자르면서 한번 2대1
디지98 혼자. 네.
예.
만들어주나요?
던져주면 기회 만듭니까?
렘바 선수의 그 왼쪽 각 그걸 캐치해야 하다고 하는 상황이거든요.
어우! 네. 자, 아칸 선수는 체력 빠진 상황에 디지98 선수 체력 회복하고.
자, 아칸 선수 못 살리죠?
그렇죠.
네.
아칸 선수는 오히려 시야가 되어줘야죠.
오우!
오!
자, 성강 들어왔어요. 성강 안 보여요?
뒤쪽까지 왔다는 거 알고 있어요.
자, 나무 쪽으로 붙는 것까지 확인했나요?
렘바 위치 읽었는데요.
아, 묶었어요, 묶었어요.
돌아요, 돌아요. 머리, 머리, 머리!
아, 헤드 맞았어요.
와, 헤드 들어왔어요. 머리!
와!
와!
GPS
GPS
GPS 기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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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경기 마지막 3대4 싸움까지 이겨내면서 지수봉 해설위 예측대로 치킨!
와!